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사탄과 저주와 재앙, 지옥 배경에서 건져내시고 구원받은 우리의 여정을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영원한 천국 보좌의 배경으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지만 성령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감람산의 미션을 성취시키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천국 배경 가진 나를 이길 수 없기에 세상 이기는 보좌의 능력이 나의 능력임을 확인하고 체험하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광야길의 유일한 해답은 성령 인도받는 것이기에 24 기도의 안테나를 세워 성삼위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말씀의 망대가 견고하게 세워져 정확한 언약 붙잡고 말씀을 따라 걸어가게 하옵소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운명을 바꾸는 유일한 해답 되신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언약이 되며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대적마귀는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며 일심 전심 지속으로 기도의 망대를 세워 늘 성령 충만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